안녕하세요. 생활에 도움되는 좋은 정보를 모아 모아 전달하는 삼분지식의 김지식입니다. 올여름 더위는 더욱 길고 무덥다는 기상청 예보가 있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더위지만 해를 거듭할수록 참기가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땀을 많이 흘리면 더위에 지치기 쉽고 식욕도 떨어지게 마련인데요. 이럴 때 메밀과 같은 찬 성질을 가진 음식을 먹게 되면 체내의 열을 내려주어 원기 회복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메밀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간 기능 향상과 혈관 건강에 도움. 메밀 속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손상된 간세포 재생을 도와주고 간 해독 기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관의 노폐물을 제거하는 효과도 있다고 하는데요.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여 세균과 바이러스로부터 혈관의 저항성을 향상시켜주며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내려주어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항암과 항산화 작용. 활성산소 억제 역할을 하는 루틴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암세포 발생을 억제해주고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루틴 외에도 비텍신, 케르세틴, 폴리페놀 등의 성분도 함께 함유되어 있어 고혈압 및 성인병 예방까지 효과가 있다고 해요. 피부 미용에 도움. 섬유질과 단백질, 엽산, 칼륨, 마그네슘 등과 함께 필수 아미노산, 리신, 각종 비타민 등을 함유하고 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 피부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조직을 부드럽게 만들어 피부 미용에도 좋다고 해요. 다이어트와 변비에 도움. 필수 아미노산과 각종 비타민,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적은 양을 섭취해도 포만감을 느끼고 체내의 지방 연소 및 몸의 지방이 축적되지 않게 도움을 준다고 해요. 섬유질이 체내의 노폐물을 배출시켜주는 효과가 있는데 배변 활동에도 많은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장 기능 개선으로 변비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처럼 메밀에는 여러 가지 효능이 있지만 메밀의 부작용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메밀은 찬 성질을 가진 식품으로서 평소에 몸이 차거나 저혈압 또는 위장이 약한 사람에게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밀국수를 드실 때 따뜻한 성질을 가진 물을 함께 드시기도 하는데요. 알레르기 반응이 있으신 분들은 꼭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차나 음료로 많이들 드시고 있기 때문에 흔히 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시원한 성질을 가진 메밀로 무더운 여름을 건강히 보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